배 도발 때 서울서 배선전. 대북 지원 단체인 우리민족 서로돕기 운동, 이하 우리민족, 이 지난해 극초음속 미사일 등 북한의 도발이 빈발하던 시기 서울 도심에서 꽃 파는 처녀 등 북한 선전가 콘서트를 열었던 것으로 18일 나타났다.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이 터졌을 때도 재미있게 평양을 탐구하고 여행할 때의 설렘을 품어보자 며 평양 여행 학교 사업을 벌였다. 이 단체는 2017에서 2021년 서울시 LH공사 한국지역난방공사 중소기업은행 등으로부터 후원금과 기부금 등으로 총 71억 8천만 원을 받았다. 우리민족 측은 통일교육을 한 것이라고 말했다. 국민의힘 서범수 의원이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우리민족은 지난해 10월 1억 8천만 원을 들인 평양 탐구학교 사업의 하나로 해설이 있는 NK 콘서트를 개최했다. 콘서트에선 사향가 꽃 파는 처녀 경치도 좋지만 살기도 좋네 등 북한 선전 곡이 전통 악기로 연주됐다. 당시는 북한이 극초음속 미사일 화성-8, 신형 지대공 미사일 번개 7 등을 쏘아대던 시기였다. 당시 단체 안팎에선 시기적으로 부적절한 사업이란 지적이 나왔다. 홍상영 우리민족 사무총장은 본지 통화에서 모두 통일부 허가를 받은 노래였다 고 했다. 우리민족은 2020년 9월 말에는 평양여행학교 사업을 추진했다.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이 터진 직후였다. 평양에 직접 가지 않더라도 사진을 보거나 북한 바로 알기 강연 등을 통해 간접적으로 방북 체험을 해보자는 게 사업 취지였다. 당시 단체 내부에선 우리 국민이 북한군에 살해돼 소각까지 됐는데 평양 여행 사업을 해선 되겠느냐는 지적이 나왔다고 한다. 그러나 우리민족은 전국 23개 대학교 커뮤니티에 어서 와 물결표 평양은 처음이지라는 문구의 홍보물을 올리고 참가자를 모았다. 홍상영 사무총장은 평양은 어떻게 가는지 그곳 건축물은 어떤지 배우는 통일 교육을 한 것 이라며 서해 공무원 사건 때문에 중단할 사업이 아니었다 고 했다. 왜 두 건을 연기하는지 모르겠다 고도 했다. 서범수 의원은 북한이 핵미사일 위협을 가하는데도 국민 세금으로 서울 한복판에서 김일성, 김정일, 김정은 3대 세습을 찬양하는 북한 혁명가곡이 공연됐다는 것은 충격적인 일 이라면서 감사와 수사를 통해 혈세가 잘못 쓰이진 않았는지 제대로 밝혀내야 한다 고 말했다.